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아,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참된 지혜는 선을 베푸는 삶입니다. 참된 지혜는 선을 베푸는 삶이다, 삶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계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계명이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죠. 이것은 하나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 그런 실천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이 땅에서의 그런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늘 잠언의 말씀은 참된 지혜는 선을 베푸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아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악한 행위를 피하고 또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참된 지혜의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선할, 선을 행할 기회가 있을 때 즉시 행하라고 말, 명령하고 계십니다. 아끼지 말라. 네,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웃이 어려움 당했을 때, 도움을 요청했을 때 아, 내일 해야지, 다음에 해야지 하면은 선을 베풀 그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즉시 해야 합니다. 아, 요즘은 저도 어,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은 그때 즉시 하지 않으면 금방 잃어버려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그것을 빨리 어, 실행하지 않으면 그 기회는 금방 어, 사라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선을 어, 베풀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선을 베푸는 게 무엇이냐? 어려움 당한 이웃들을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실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선한 사마리안의 비유를 통해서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게 선을, 너희도 이와 같이 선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성경에 보면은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가 받았고 또 누리면서 이 땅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과 재능과 시간과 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냥 거저 받은 선물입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우리는 아낌없이 또 나눠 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한 달 동안, 팔월 한 달 동안 우리 텍사스 지역의 홍수 피해 지역의 구제를 위해서 함께 우리 성도들이 모금을 했습니다. 여러분, 물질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적은 물질이라도 함께 동참하는 것, 선한 일에 함께 동참하는 게 그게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또 시월에 있을 우리 선교 바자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얼마나 귀한 선한 일인지 몰라요. 이 선한 일을 통해서, 선교 바자회를 통해서 우리 열 개의 나라에 또 선교사님들을 돕고, 이 미주리 지역에 또 어려운 교회들을 돕고, 또 이 지역에 또 우리가 함께 선한 일을 위해서 귀한 물질들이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의 작은 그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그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면 우리는 다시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구 절 삼십 절 보시면은 이웃을 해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삼십 절, 내 이웃을 해하려 꾀하지 말며 그는 내 곁에서 안심하고 거주하느니라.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라.
이 말씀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이웃을 헤아려 하지 말고 다투지 말라, 평화를 이루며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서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들을 모함하고 험담할 때가 있습니다. 쉽게 입술을 통해서 사람들을 비판하고 험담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향하여 또 욕을 하거나 무시하거나 또 그러면은 그 죄가 분명히 있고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의로 이웃을 해하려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까닭 없이 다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은 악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한다. 참된 지혜가 무엇인가요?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사랑의 말, 격려의 말, 칭찬의 말, 그런 어, 귀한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더불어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다툼이 아니라 평화를 선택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악한 자들, 폭력을 행하는 자들을 멀리하고 따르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볼까요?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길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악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자들을 미워하시고 정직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시편 일 편에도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지혜는 어떤 사람입니까? 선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하고 정직히 행하는 자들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교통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고 겸손하게 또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삼십삼 절에 삼십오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저주는 악인의 집에 있거니와 의인의 거처는 복을 받느니라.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또 거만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악인의 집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지만 의인의 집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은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 선한 길과 악한 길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선한 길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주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이 악한 길을, 죄의 길, 이 폐악의 길에는 심판과 멸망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느 길로 가길 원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참된 지혜를 가지고 선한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로 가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참된 지혜의 길은 어려운 길이 아닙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고 선을 행하는 그 길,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선을 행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